말 많고 탈 많은 로드러너, 배달료도 슈킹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로드러너 콜 중에는 거리 표시가 없이 이따리로 뜨거나 분명히 사 킬로미터 뭐 이 정도 되는 거리인데 그냥 일 킬로미터로 이따리로 뜨는 콜이 있습니다. 정확한 거리를 알 수 없어요. 일단 여기에서부터 슈킹이 발생하죠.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뒷콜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그 뒷콜은 나한테 올 수도 있고 다른 라이더에게 갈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제일 저렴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면 나한테 오고 나보다 더 싸게 갈 수 있는 라이더가 있으면 그 라이더한테 간다는 거예요. 결국 운이 나쁘면 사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이따리로 가야 하는 사태까지 벌어진다는 겁니다. 뭐 이런 앱이 다 있죠?